나주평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셔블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요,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저번에 했던 맨션 대탐험이 아니라, 맨션 대탐험을 왜 제가 안 하냐면 제가 찍는 제가 봐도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요, 바로 키즈짱365에서 게임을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런3라는 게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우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뛰어서 맵을 이렇게 뛰어가지고 깨는 건데, 은근 재밌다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부러 잠시만요. 자, 우선 죽고 스톱. 자, 여기 우선 보시면 맵이 있는데요. 이게 우선 제가 아까 2레벨까지 깼으니까 우선 2레벨까지 가 있는데, 이게 점점 맵을 더 많이 깰수록, 레벨을 많이 깰수록 이게 점점 이렇게 길어져요. 자, 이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노래가 있는데 노래를 틀면 제 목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노래 한번 들어보실래요? 뭐 대충 이런 노래인데 좀 신나는 노래죠. 예, 게임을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어느 식으로 할까요? 노래 틀고 할까요? 아니면 노래를 끄고 할까요? 자, 제가 그냥 노래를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차피 이건 다 못 깨니까 다음에는 진짜 이걸 꼭 할 거거든요. 그때는 노래 틀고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자, 노래가 안 나오니까 좀 이상하긴 하죠. 자, 이렇게 스페이스바로 띄워주고, 이게 우주여서 무중력 때문에 이 외계인이 뜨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레벨 3. 이런 그 돌 같은 걸 밟으면 밟을 수는 있는데 이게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안정적이지가. 자, 또 한번 노래 틀고 해볼까요? 제 목소리는 잠시 접어두고 노래 감상과 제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노래 감상 충분히 하셨나요? 자, 이제 제 목소리 들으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은근 노래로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노래가 신나는 그런 노래인데, 어우, 이게 컴퓨터로 하면 렉이 조금 조금씩 있어요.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열심히 열심히 달리죠, 외계인이. 뒤뚱뒤뚱. 근데 이거 계속 뛰면 이 다리가 부러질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저기 지금 보이시죠? 앞에 자갈들. 이걸 밟으면 이렇게 이게 다 무너져요, 이 자갈들이. 그래서 이렇게 자갈을 밟아야 될 때 제가 죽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전 자갈을 안 밟으려고 노력 중인데, 운이 좋으면 이걸 안 밟고 그냥 갈 수 있는데요. 오, 지금 이 새로운 캐릭터가 생겨났네요. 이건 스케이트를 신고 있는 외계인인데, 아까는 이거였죠. 지금은 이걸로 선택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더 빨라졌죠. 그쵸? 점프력도 늘어나고 훨씬 더 빨라진 것 같네요. 아우, 이거 솔직히 렉 때문에 이건, 와, 어우, 진짜. 이게 뚝뚝 끊겨서 보이니까 진행하기가 참 힘드네요. 아이쿠. 오, 오. 이게, 자갈에서 한 칸 정도 안 뛰어도 살아남는 것 같아요. 점프를 안 해도. 오! 오! 우와! 왜! 따! 따싸! 뿌려! 저는 이렇게 이상한 막 따싸 막 이런 주문을 외워야 저는 게임이 더 잘 되는 기분이에요. 예. 자, 15레벨은 그냥 아무렇게나 깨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쉽게, 쉬워, 쉽게, 쉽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저도 재밌는 게임이기도 하지만, 양띵님 아시나요? 양띵님? 유튜브 양띵님. 양띵님께서도 이 게임을 진행하셨는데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 오늘 방송 컨텐츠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외계인이 되게 열심히 뛰네. 자, 19레벨. 여기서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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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제가 저번에 컴퓨터로 이걸 한번 해봤을 때는 여기서 한 20번을 죽었어요. 그래서 20번을 못 깼는데. 자, 벌써 21레벨. 잘하는 듯. 워셔블 잘하는 듯 했는데 바로 죽었네요. 하하. 자, 이제 이게 끝이 몇 레벨까지 있는 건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벌써 23레벨이네요. 자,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맵 길이가 점점 늘어나고 당연히 난이도는 점점 어려워지죠. 여기서 왠지 계속 소중한 시간을 빼앗길 것 같은데. 오, 이상하다. 오, 오, 아! 네, 할 말이 없네요. 지금 몇 번 죽은 거지 도대체? 아, 아깝다. 자, 으이차, 으이차, 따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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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역시, 따싸 마법, 따싸 마법. 자, 저기서 한번 죽으면, 노래 들으면서.
자, 노래가 굉장히 신나는데 방송을 제가 진행해야 되는 사정으로 노래는 잠시 끄고 이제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찍은 지 어느덧 10분이 지나가고 있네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현재 시각은 2016년 12월 30일 10시 42분이네요, 지금. 네, 내일 토요일이 벌써 2016년의 마지막 날이라니 저는 벌써 믿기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워셔블이 좀 잘해가지고 벌써 32레벨이군. 여기 좀 어려워요, 이 맵이. 예, 여기 좀 어려워서 초집중을 해야 되는 건데. 초집중! 따싸! 자, 일단 여기 중간쯤에서 이렇게 띄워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자, 의차, 의차, 영차, 영차, 영야! 와, 다 왔는데, 진짜. 와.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이게 제가 지금 했던 그 스테이지 레벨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꺾어진 다음에 뛰고 꺾어진 다음에 뛰고 해야 되니까 이게 헷갈리고 깐트롤이 잘 안 되네요. 손 깐트롤이, 키보드 깐트롤.
후차, 후이차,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쉽게, 아쉽게. 아쉽게, 아쉽게. 아쉽게, 아쉽게. 아쉽게. 그렇죠. 33레벨. 잘하는 듯. 우훗. 아, 자만하면 또 이게 안 돼요. 자만하면 안 되니까. 자만을 하면 이 게임이 잘 안 되니까. 자, 34레벨이고요. 제가 36레벨까지 하고 런게임 3 1편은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오, 스텝, 따사, 따사, 따사. 그렇죠. 자, 아, 아쉬우니까 37레벨, 37레벨. 응, 아쉬우니까. 그렇죠. 그렇지. 잠시만요. 방송 시간이 지금 13분이니까 40레벨. 오, 뭐야, 뭐야, 뭐야. 한 39레벨 정도? 자, 오, 여기였. 자, 38레벨, 1레벨만 더 깨고 끝낼게요. 아, 이게 점점 하면 할수록, 네, 이게 좀 중독성이라는 게 있어야 되나? 자, 39레벨 됐습니다. 자, 저는 다음 방송 때 맨션처럼 띄엄띄엄 하지 않겠고요. 다음 방송 때는 진짜 런3 39레벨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다음 컨텐츠가 궁금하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2016년 끝나가는 마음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나주평야!